안녕하세요, 농부금실이입니다. 너무너무 신기하죠? 이게 바로 무늬 능소화예요. 무늬 능소화의 열매가 이렇게 열렸어요. 여기 꽃 보이시죠? 지금 열매가 몇 개 열렸지? 4개, 5개, 6개, 7개, 8개, 8개인가? 열렸어요. 저 솔직히 이거 키우면서 열매 처음 보거든요. <laughs> 능소화 열매가 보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. 근데 더 왜 신기하냐면 얘는 무늬 능소화예요. 짠! 보이시죠? 이파리에 무늬가 있는 무늬 능소화입니다. 원래 무늬종이 일반 종보다는 수세도 조금 더 더디고요. 이렇게 열매 맺는 게 쉬운 건 아니래요. 근데 올해 이렇게 열매가 열렸죠. 너무너무 신기합니다. 이 능소화가요, 열매가 열리려면 매개체가 충분해야 된대요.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다습한 환경에서도 열매가 잘 안 열려요. 꽃가루가 유실되기 때문에. 근데 자연수분으로 열린 열매예요. 능소화 열매 못 보신 분들 많으실걸요? 근데 능소화 열매가 열린 것도 지금 너무 신기한데 얘는 무늬종이잖아요. 그래서 더 신기한 거예요. 무늬종이 일반 종보다는 열매가 더 잘 안 열린대요. 근데 저는 열렸지요. 이렇게. 얘는 식용은 안 됩니다. 식용은 안 되고요. 얘는 이제 열매가 익으면 벌어지거든요. 그때 이제 보관을 하고 있다가 내년에 심으면 되는데, 저는 보관하거나 이렇게 피곤한 일은 잘 안 하고요. 이거 완전 바짝 마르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. 벌어질 때쯤 따가지고 그냥 바깥에 비 안 맞는데 던져 놓을 거예요. 그리고 내년에 그냥 바로 파종할 겁니다. 근데 파종을 해서 심으면 이 무늬 능소화가 나오냐 너무너무 궁금하시죠? 저도 솔직히 너무 궁금해서 내년에 꼭 해볼 거예요. 근데 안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왜냐면요, 종자번식하면 원래 그 유전자 형질이 그대로 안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삽목을 하거나 접목을 하는 건데, 이 능소화 같은 경우는요, 그 삽목하면 진짜 잘 돼요. 저도 이거 삽목해가지고 번식해가지고 이렇게 노지활동하면서 키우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솔직히 뭐 굳이 파종을 해서 키울 필요는 없으나, 근데 능소화 자체가 열매가 열리는 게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상으로 이렇게 남기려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. 게다가 이렇게 무늬종이니까 더 신기한 거죠. 근데 얘가 왜 열매가 열렸냐. 이거 심은 지 5년 넘었을 거예요. 넘었지? 화분에서 키우다가 이제 땅에다 심은 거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우선은 올해 날씨가 한 6월 달까지인가? 그때 비가 많이 왔어요. 근데 그 뒤로 비가 안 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곤충들이 많이 활동을 한 거죠. 저희는 여기가 다 산이기 때문에 곤충은 워낙 많아요. 근데 한 번도 안 열렸었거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제가 다른 능소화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짠! 얘요. 얘는 이제 수입종이에요. 수입종인데 얘가 플라밍고 능소화였나? 그래서 빨간 색깔 능소화 꽃이 핀다고 해서 제가 심은 지 한 5년 됐을 거예요. 이쁘죠?
근데 단점, 수세에 비해서 꽃은 그렇게 많이 안 핀다. <laughs> 수세는 장난 아니에요. 막 미친 듯이 뻗어. 아, 묶어대기 진짜 바쁩니다. 근데 얘는 삽목이 잘 된다. <laughs> 근데 나는 번식할 마음이 전혀 없다. <laughs> 알고 계시면 되고, 얘가 원래 능소화는요, 수분수가 필요 없어요. 얘 스스로 그냥 자가수정이 돼요. 자가수정이 되는 품목도 다른 꽃의 꽃가루의 도움을 받으면 수정이 더 잘 됩니다. 얘가 아마 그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. 그래서 얘가 저 빨간 능소화 있잖아요. 영향을 받았을 거다 저는 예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얘를 종자로 심었을 때 어떤 꽃이 나올까? 후손은 어떻게 나올까? 너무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파종을 해보려고 해요. 그 파종할 때도요, 얘는 바로 파종하면 바로 싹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잘 안 돼요. 휴면 처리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씨앗을 받아가지고 그냥 문 앞에 비 안 맞는데 놔뒀다가 내년에 이제 파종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원래 그냥 근처에다 뿌려놓으면 되는데 여기는 잔디밭이라서 보시다시피 잔디밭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다른 데다 이제 파종을 해서 테스트를 해야 합니다. 제가 호기심이 많은 금실이인 거 아시죠? <laughs> 또 이거 보고 막 씨앗 찾으러 다니시는 분들 분명 계시거든요. 절대 그런 행동 하지 마세요. 얘는 삽목이 훨씬 잘 되는 품종입니다. 번식이 목적이면 삽목하면 돼요. 굳이 파종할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능소화 엄청 빨리 크는 품종인 거 아시죠? 능소화 심으면요, 두 해만 돼도 그냥 쭉 올라가요. 여기가 지금 잔디밭이거든요. 그래서 수세가 안 좋아요. 그리고 이 땅이 좋은 땅이 아니에요. 그래서 잔디를 깔은 건데 얘 땅 좋은 데다 심으면요, 두 해, 3해면 위에 다 덮습니다. 그 정도로 수세 엄청나요. 엄청 비싸게 능소화를 구입하시지 않으셔도 된다. 좋은 종자면은 뭐 비싼 돈으로 구입을 하셔도 되는데, 저 이거 심을 때 요거 있죠? 요만한 마디 하나 산 거예요. 그걸로 이만큼 키운 겁니다. 얘 타고 올라가요. 아니면 제가 잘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비비 꽈 주어도 됩니다. 식물 키우는 게 너무너무 재밌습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최대한 알고 있는 선에서 대답은 해드릴게요. 저도 취미로 하고 있는 거라서 뭐 배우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제 경험에서 나온 거거든요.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배박 가야 돼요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